아, 좋은데? 안녕하세요, 하텍입니다. 이번에 제가 알파스캔한테 게이밍 모니터를 협찬받았습니다. 협찬? 선물? 리뷰? 예, 어쨌든 게이밍 모니터를 일단 이렇게 선물을 받았는데, 이 모니터가 직접 한 2주 동안, 2주, 3주 동안 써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가격은 이제 60만원 중반대로 구매할 수 있는 모니터이고, 이 모니터가 일단 32인치, 거대한 32인치의 WQHD, QHD 모니터 해상도를 갖고 있죠. 그래서 4K보다는 살짝 낮지만 풀 HD보다는 높다는 거. 솔직히 말해가지고 우리가 슈퍼컴퓨터 막 이렇게 엄청난 컴퓨터를 갖고 있지 않는 이상 4K 게임을 이렇게 막 원활하게 돌리는 거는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QH 해상도로 어느 정도 이렇게 적정선에서 게임을 즐기고 있어요. 잘 보시면은 이 모니터는 커브드 디스플레이예요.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제가 듣기로는 이제 이렇게 살짝 곡면이 있어가지고 모니터를 쳐다봤을 때 이렇게 몰입감을 증가시켜준다는 그런 썰이 있긴 한데 실제로 써보니까 그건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제 커브드 디스플레이라는 거는 좀 뭐랄까, 나 게임 좀 제대로 즐길 수 있다? 아니면 남들한테 보여주기용? 아니, 남들한테 보여주기용? 간지용? 그런 용도로 쓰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 이 게이밍 모니터는 분명 이제 게이밍 모니터지만 색 재현율이 엄청나요. 색상 표현도 sRGB 143%, 그러니까 100%를 넘어간다는 이야기죠. 이제 어느 정도 이상의 색을 표현을 해줄 수 있으니까 이제 저같이 그래픽 작업이나 아니면 영상 편집을 하는 사람한테는 정말 작업용으로도 좋은 모니터인 것 같습니다. 작업용 해가지고 또 하나가 생각이 났는데, 이 모니터가 블루 라이트를 차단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우리 블루 라이트의 경우 오랫동안 쳐다보면 눈 시력이 좀 안 좋은 그런 영향을 끼치거든요. 그래가지고 블루 라이트를 차단시켜주면은 이제 눈도 어느 정도 보호를 할 수 있죠. 물론 장시간 모니터를 애초에 그냥 보지 않는 게 더 눈 건강에 좋겠지만요. 하지만 일 때문에 어쩔 수 없어. 블루 라이트 차단뿐만 아니라 플리커프리 기술까지 적용이 돼가지고 이게 장시간 모니터를 바라봐도 눈이 덜 아파요. 눈이 안 아픈 건 아니지만 덜 아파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눈이 인식 못하는 그 깜빡거림 깜빡거림 막 그런 표현이 플리커 프리가 적용이 되면은 그게 싹 사라지게 되니까 눈의 피로가 적게 들죠. 그러니까 장시간 모니터를 보고 그래픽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 게임을 해도 눈이 덜 피곤해요.
MMORPG 게임 할 때 딱 좋겠죠. 왜냐하면 MMORPG는 한 번 키면 뭐 오래 하면 10시간, 12시간 막 주구장창 모니터만 보고 가만히 있어야 하는 그런 게임이니까요. 그리고 이게 게이밍 모니터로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게 일단 프리싱크를 지원을 합니다. 라데온 그래픽카드를 사용하는 유저들은 프리싱크를 지원하는 그런 모니터를 꼭 사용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게임을 할 때 프레임이 조금 더 나올 수 있도록 프리싱크가 도와주고, 그리고 또 화면 밀림 현상 막 그런 게 좀 줄어든다고 하니까 되도록이면 라데온 그래픽카드를 쓰는 사람들은 프리싱크가 탑재된 모니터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얘는 탑재가 됐어요. 그리고 이 모니터는 HDR을 지원을 합니다. 밝은 건 밝게, 그리고 어두운 건 더 어둡게 표현을 해주는 기술입니다. 그래가지고 요즘에 나오는 모든 제품들은 전부 다 HDR이 탑재된 그런 제품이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도 뭐 요즘에 나오는 게임뿐만 아니라 뭐 게임이나 콘텐츠, 뭐 영상물까지 전부 다 HDR을 지원을 하게끔 제작이 되기 때문에 뭐 앞으로 먼 미래를 보고 모니터를 뭐 하루 이틀 쓰고 버릴 게 아닌 이상 뭐 한 달 아니면 몇 년, 1년, 뭐 10년, 5년 뭐 그렇게 모니터 오랫동안 쓸 생각을 갖고 있는 이상은 HDR이 탑재된 그런 모니터를 쓰는 게 정말 좋아요. 정말 중요해요, 이거는. 그리고 이 모니터의 경우 게이밍 모니터라고 할 수 있는 144 주사율을 지원을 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카메라는 60프레임으로 찍고 있기 때문에 144를 뭐 어떻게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 뭐 144, 60프레임, 그러니까 1초에 60번을 보여주느냐, 1초에 144번을 보여주느냐. 당연히 144번 보여주는 게 좀 더 부드럽고 더 많이 보여주니까 더 많은 움직임을 포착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 모니터로 게임을 해보기 전에 재밌는 걸 보여줄게요. 이게 이 게이밍 모니터에 달려있는 이런 퀵 버튼입니다. 메뉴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버튼이 떠요. 물론 이게 터치는 안 돼요. 우리가 이렇게 메뉴 조작을 이용해가지고 좀 더 세부적으로 모니터 설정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게임 모드가 있죠. 게임 모드, FPS 모드, RTS 모드, 레이싱 모드, 사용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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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기, 이런 식으로 우리가 게임 모드를 결정할 수 있고요. 게임 색상도 이렇게 보이시죠? 게임 색상도 우리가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결정이래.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아까 제가 말한 블루라이트 기능. 약하게, 보통, 강하게. 윈도우 바탕화면에 그 파란색 기가 살짝 사라지는 게 보이죠? 아무튼 이렇게 버튼을 이용해 가지고 정말 손쉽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1, 2, 3번을 누르면은 이제 우리가 여기다가 등록을 해놓은 그 프리셋 설정대로 모니터를 빠르게 바꿀 수 있습니다. 두 개의 USB 포트가 있고 DP 케이블을 꽂는 포트가 두 개가 있고 그리고 HDMI 포트가 두 개가 있어요. 해가지고 여러 가지로 꼽으면서 확장이 가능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거는 이렇게 핸드폰 충전 케이블을 모니터 뒤쪽에 딱 꼽으면은 핸드폰이 충전이 돼요. 실제로 이렇게 모니터에다가 핸드폰 충전을 바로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평소에 외출하고 갔다 와가지고 아, 게임하고 싶다 하면서 딱 들어와서 모니터 앞에 있는 케이블에다가 핸드폰을 꽂고 딱 충전시키면서 바로 게임을 할 수가 있죠. 눈앞에 모니터 앞에 핸드폰이 충전 중이니까 만약에 카톡이나 전화가 와도 빠르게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다음 기능 알려드릴게요. 이 모니터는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각도 조절이 되고요. 그리고 위아래 조절도 되고요. 그리고 모니터를 낮추거나 높일 수도 있어요. 엄청나죠? 제가 필수로 생각을 하는 그런 사양이나 기술들이 전부 다 이 모니터 하나에 집약이 돼 있으니까 저는 이거 진짜 값어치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서도 작업을 하면서도 역시 모니터는 좋은 거를 써야 한다고 그렇게 느꼈고요. 144 주사율을 조금 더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지만 카메라가 60프레임밖에 촬영이 안 되기 때문에 대신에 이 모니터로 아름다운 색상을 보여드리기 위하여 압주 게임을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색을 잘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모니터일수록 이 압주 게임이 진짜 눈 호강해요. 게다가 32인치 대형 이 디스플레이까지 있으니까 여기 딱 이렇게 편하게 누워가지고 편하게 앉아가지고 모니터를 보면서 딱 게임을 하면은 진짜 빠져듭니다. 진짜로. 와, 끝내줍니다. 언제 켜질까요? HDR 지원하는 게임을 해볼 걸 그랬나? 근데 요즘에 나오는 그 게임들은 대부분 HDR을 지원을 해요. 그러니까 좀 돈을 조금 더 들여서라도 HDR을 지원하는 그런 모니터를 구매하길 바랍니다. 와! 커다란 오징어.
지금 이 소리가 따로 스피커가 아니라 이 모니터에서 나는 거예요. 이 모니터가 자체 스피커를 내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쪽에는 이런 걸이가 있는데요. 이 걸이의 용도는 헤드셋 걸이입니다. 진짜 좋아요. 딱 이 상태에서 아까 말했던 그 핸드폰 충전을 딱 여기 케이블 연결해서 딱 해주고요. 여기 모니터 있을 건 다 있으니까요. 자, 게임을 시작해 볼게요. 지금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모니터를 정면으로 보고 있지 않아요. 저도 이렇게 옆면으로 측면으로 보고 있고, 하지만 이 모니터가 광시야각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어느 위치에서 이 모니터를 바라봐도 이게 색깔이 좀 뭐랄까 막 바뀌지 않습니다. 왜곡되지 않아요, 색깔이. 와우. 다이브. 그렇지. 와. 역시 좋은 모니터로는 이제 그래픽이 좋은 이런 게임을 해줘야 돼요.
우와, 진짜 예쁘죠? 내가 저거를 놓고 와서 안녕. 여기다가 꽂아줍니다. 역시 눈이 즐거우려면 그래픽카드를 바꾸는 게 아니라 모니터를 바꿔줘야 돼요. 와우. 자, 지금까지 알파스캔에서 만든 새로운 게이밍 모니터를 이용해가지고 게임을 즐겨봤습니다. 짠. 생각보다 진짜 괜찮죠. 32인치에 이제 계속 나오고 있는 HDR을 지원을 하고 프리싱크까지 지원을 해요. 그리고 QHD 해상도의 모니터이고, 자체 내장 스피커랑 그리고 색상 표현 sRGB가 143. 그 외에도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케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헤드폰 걸이가 있고 모니터가 좌우로 움직이면서 아래 위로 움직이고 <gasps> 그리고 <laughs> 위아래로 각도 조절까지 된다는 거. 진짜 괜찮은 모니터죠. 그리고 이 버튼을 이용해 가지고 언제나 쉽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1번에다가 FPS 모드를 설정해 놓으면은 우리가 게임을 할 때 배틀그라운드를 할 때, 아니면은 와우를 할 때, 아니면 스타크래프트를 할 때, 그러니까 FPS, RPG, RTS 게임을 할 때 버튼 하나로 그 게임에 최적화된 세팅을 딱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모니터 정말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까지도 계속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게임을 즐기는 분들이라면 그래픽카드나 CPU 그런 스펙 사양에만 신경을 쓰지 말고 이렇게 키보드, 마우스 그것뿐만 아니라 모니터도 신경을 써주면 정말 좋습니다. 특히 레이싱 게임이랑 FPS 게임을 하는 유저들이요. 그리고 MMORPG처럼 장시간 게임을 플레이해야 하는 그런 유저들도 이렇게 시력 보호, 그리고 눈을 보호, 그리고 눈의 피로를 줄여주는 이런 게이밍 모니터가 딱 있으면은 장시간 동안 게임을 플레이해도 정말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하텍이었습니다. 협찬해주신 알파스캔 감사드리고 잘 쓸게요. 진짜 마음에 들어요. 아, 진짜 마음에 들어.